부산의 2경주 육성심사 합격마 한정경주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말들의 출발이 좋았습니다. 8번 담양제왕과 11번 투투라임, 12번 월드패션드, 안쪽에서는 1번 갤럽보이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3위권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행은 6개월의 휴양을 거치고 출전하는 8번 담양제왕입니다. 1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는 바깥쪽 11번 투투라임과 안쪽에 1번 갤럽보이, 2번 천하넘버원이 팽팽하게 2위 그룹을 형성해 나오고 바깥쪽에서 6번 화랑베스트와 12번 월드패션드가 바깥쪽 선두권 자리를 차지하면서 5, 6위권 포진한 가운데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8번 담양제왕 최시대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격차 좁혀나오고 있는 11번 투투라임입니다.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8번 담양제왕 초반 선두 종반까지 지켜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거리 더 좁혀나오는 11번 투투라임과 6번 화랑베스트입니다. 6번 화랑베스트 바깥쪽에서 거친 질주를 펼치면서 바깥쪽 2위까지 부상하고 있습니다. 8번 담양제왕과 6번 화랑베스트 두 마리의 격차가 급격하게 좁혀집니다. 안쪽에 버텨내는 8번 담양제왕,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6번 화랑베스트, 6번 화랑베스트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6번, 8번 두 마리 순으로 6번, 8번 3위권 접전 속에 바깥쪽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3번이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6번 화랑베스트가 결국은 앞섰던 8번 담양제왕을 제쳤습니다. 주파기록 1분 15초 1이었습니다. 6번 화랑베스트 유일한